저도 곧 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는데요. 어떤 친구들이 선린고에 입학하면 좋을까요?
일단 당연히 프로그래밍이나 개발에 관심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 소프트웨어과 기준으로 일주일에 한 10차시 정도 전공 수업을 듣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반 과목보다 전공 과목을 더 좋아하는 친구들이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저희 선린이 되게 자율적이고 개방적인 분위기라서 그런 좀 자기주도적인 학생들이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선린고에서는 수업 시간에 어떠한 것들을 배우나요?
기본 과목인 국수사과영은 물론이고 저희는 과마다 전공 수업을 듣습니다. 전공에 따라서 수업이 다른데 저희 소프트웨어과 같은 경우는 컴퓨터 구조, 프로그래밍 언어, 서버 구축, 데이터베이스 등 여러 수업을 듣습니다.
일반고와 수업 방식이 다르게 진행될 것 같은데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나요?
저희 학교는 대학 진학을 하려고 하는 학생들도 많아서 국영수도 다른 일반고와 똑같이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반 교과는 더 진도를 빠르게 나가는 편이고요. 전문 교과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2학기 되면서 프로젝트를 엄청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배우고 또 실습하고 또 그거를 프로젝트까지 연결을 해서 하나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게 체계적이네요.
활동하고 있는 동아리와 동아리 안에서 하는 활동들이 궁금합니다.
저는 게임 개발 동아리인 얼지에 소속되어 있는데요. 주로 유니티 엔진과 C샵을 통해서 2D 게임과 3D 게임을 만드는 방법을 배웁니다. 게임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라면 저희 동아리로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애플파이라고 앱 전문 동아리인데요. 저희 애플파이에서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통해서 안드로이드 앱 개발을 합니다. 저희 동아리는 되게 편하고 즐거운 분위기에서 이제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통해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오시면 보람찬 동아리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모바일 콘텐츠 개발 동아리 에드캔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주로 앱 개발과 웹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만약에 쭈 멘토님이 선린고를 간다. 동아리를 선택해야 되는데 여자 후배가 쭈밖에 없다.
아하.
꼭 가져야 되잖아요. <laughs> 한마디씩 유혹의 시간 드리겠습니다. 누가 먼저 하실지.
저희 동아리 선생님 계시거든요. 잘생기셨습니다.
맞아, 그거 아니야?
20대 사이에서도 꿀리지 않는 원열생?
<laughs>
저희 동아리 같은 경우는 되게 체계적으로 그리고 애들을 이해시키려고 수업합니다. 그래서 뭐 원하시는 게 있다면 뭐 iOS 개발이든 뭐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앱 개발을 하든 저희 대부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 배울 수 있고 또한 저희 선배들이 되게 되게 뛰어나신 분들이셔서 실습 관련해서 이제 여쭤볼 수도 있고 되게 많은 팁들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 오세요.
오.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저희 동아리 오시면 제가 직계 선배가 돼서 맛있는 걸 사드리겠습니다.
와, 이게 짱이다.
여기서 쭈의 선택.
빠밤.
<laughs> 어딜 가실 건가요?
셋 다 합칠 순 없나요?
와우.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고등학생이라고 치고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식 맛있나요?
아, 네, 맛있습니다. 얼마 전에 짜장면도 나왔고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도 나왔거든요. 되게 맛있었고 그리고 저희 학교에 매점이 있어서 급식이 별로인 날에는 매점에 가서 대부분 빵을 사두거나 뭐 맛있는 걸 먹습니다.
어! 우와! 배스킨라빈스 무슨 맛 나왔어요?
그 여러 개 있었어요. 여러 개 있어서 세 개 다 먹을 수 있었어요.
진짜요? 대박!
쿠뱅크랑 아몬드 봉봉이랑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이렇게 세 개 있었어요.
와, 대박! 선린고 짱이네요. <laughs> 선린고는 이게 좋다, 아니면 이게 특별하다, 이런 점 한 가지 있을까요?
이게 약간 한 가지만 뽑기 어려운데 그래도 하나를 뽑자면 저희 학교에는 선린양이라고 고양이들이 살아요.
응? 우와.
그래가지고 이제 급식 먹으러 갈 때 이제 뭐 쓰다듬거나 뭐 이동 수업할 때 누워 있으면 사진 찍고 가거나 이런 게 저희 학교의 특별한 점인 것 같습니다.
대박. 우와. 여기 선린고 홍보부가 있다고 들었는데 저희가 선린고에 대해서 홍보할 시간 30초 드리죠.
비록 제가 이 학교에 생각하고 온 건 아니지만 저는 이 선린 인터넷 고등학교를 입학한 걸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에는 IT 기술뿐만 아니라 주변에 많은 배울 수 있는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가장 메리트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좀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선린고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우.
<laughs> 알차게 쓰셨네요. <laughs> 여러분 오늘 선린고 멘토들이랑 함께한 시간 어땠나요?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laughs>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우리 멘토들이 댓글 달아주실 거예요. 물론 제가 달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네.
맞아요. 너무 어색해요. 조금 적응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피디님 좀 저희 풀어주세요.
춤이라도 춰줄게. <laughs> 그러니까 너희 흠 잡힐 짓을 하면 안 돼. 그 좀만 잡히면 그게 아주 확대가 될 거야.
아이스크림도 나왔거든요. 아이스크림도 나왔거든요.
다 녹음되고 있어요.
괜찮아요. 너네 그러지 않아? 종땅 치면 뜨다다다 뛰어가지 않아?
아, 저희
Oh my god.
과마다.
나는 맨날 이렇게 나 항상 자리 문 앞이었거든. 종 치자마자 나가. 난 중학교 때도 뛰어다녔어.